여기는 아름다운 봄 풍경으로 가득한 경기도 이천이에요. 먼저 이천의 대표적인 휴식 공간 설봉공원입니다. 넓은 설봉호수를 따라 끝없이 이어진 벚꽃길은 정말 장관이죠? 만개한 벚꽃들이 하늘을 뒤덮어 마치 분홍빛 구름 아래를 걷는 것 같아요. 산책로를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고요. 멋진 조각 작품들도 있어서 눈이 즐거워요. 정말 평화롭고 활기찬 봄날의 풍경 그대로예요. 설봉공원이 화려한 느낌이었다면 안흥지는 고즈넉한 매력이 있는 곳이에요. 연못 가운데 자리한 아름다운 정자와 벚꽃의 조화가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아요. 늘어진 능수버들까지 더해져 운치를 더합니다. 이천에는 이렇게 다양한 매력의 봄 풍경이 공존하고 있어요. 어디를 가시든 아름답고 행복한 봄날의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